안녕하십니까? 고전 에이아이 연구소의 이재철입니다. 대한민국 고전번역교육원 졸업, 성균관 전례위원이자 부산 퇴계학 연구원 이사로 활동하며 오랫동안 한국 유학과 동양 철학을 연구해왔습니다. 눈부신발전 시리즈는 오늘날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계를 감화시키는 나라가 되었는지를 철학적 뿌리에서부터 탐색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다소 도발적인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명심보감은 핵무기를 이긴다. 그리고 그 힘의 핵심은 바로 도덕과 신뢰입니다. 일 장 명심보감은 왜 핵보다 강한가? 명심보감은 고려말 추적이 유교 경전의 정수를 모아 만든 도덕교육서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옛 격언의 모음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자기를 다스리고 타인을 믿게 하며 공동체를 유지하는 신뢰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핵은 위협을 통해 지배하지만 명심보감은 신뢰를 통해 공동체를 세웁니다. 신뢰는 핵보다 오래가며 더 많은 사람을 연결하며 더 평화로운 세상을 가능하게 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존경받는 이유는 무기보다 신뢰 자산이 풍부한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이 장. 조선은 어떻게 신뢰의 나라가 되었는가? 조선은 무력이나 억압이 아닌 도덕과 신뢰의 구조로 운영된 유례없는 문명국가였습니다. 왕은 대학과 중용을 공부하며 자기를 돌아보고 백성은 명심보감을 읽으며 이웃을 배려하고 공동체 질서를 지켰습니다. 조선은 법보다 신뢰를 우선시한 사회 시스템이었습니다. 그 신뢰는 향약, 문중, 서원, 서당에서 수련되었고 마을 단위의 예절과 충효신의 실천으로 일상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신뢰의 인프라가 있었기에 조선은 오백 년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삼 장. 신뢰는 어떻게 핵을 이기는가? 핵무기는 공포의 무기이고 신뢰는 감화의 힘입니다. 핵무기는 불신을 전제로 하지만 도덕은 신뢰를 만들어갑니다. 대한민국은 무기력한 나라에서 도덕과 신뢰의 힘으로 선진국이 된 역사적 사례입니다. 시민혁명, 민주주의, 교육열, 공동체 질서의 모든 것은 국민 상호 간의 신뢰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습니다. 신뢰는 경제와 안보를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기반입니다. 경제기업과 소비자 사이, 노동자와 고용주 사이의 신뢰, 정치 시민과 정부 간의 신뢰, 국제사회 한국 브랜드에 대한 신뢰. 이러한 신뢰 자산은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에 힘을 부여하고 그 중심에는 명심보감과 유학의 철학이 있습니다. 사 장. 신뢰는 지금도 살아있다. 이천십칠 년의 태극기 촛불 시민혁명, 이천이십사 년 계엄해지 사태. 이 모든 국면에서 세계는 놀랐습니다. 혼란이 아닌 질서, 증오가 아닌 품격, 복수보다 감화. 이것이 신뢰가 작동하는 사회의 힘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지시가 아니라 내면의 도덕성과 타인을 믿는 신뢰가 우리 사회를 움직였습니다. 명심보감은 단지 옛글이 아닙니다. 오늘날 한국인의 품성 속에 살아있는 행동 철학이며 그 핵심은 신뢰라는 사회적 힘을 키우는 윤리체계입니다.
핵의 시대, 에이아이의 시대, 위기의 시대. 그러나 진짜 세계를 지탱하는 것은 기술이 아니라 인간입니다. 그리고 그 인간의 품성을 가꾸는 것이 바로 도덕이며 그 도덕의 실천이 만들어내는 것이 신뢰입니다. 명심보감은 대한민국의 정신 디엔에이이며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에도 필요한 인격훈련 매뉴얼이자 신뢰의 교과서입니다. 명심보감은 핵보다 강하다, 신뢰를 만든다. 유학은 과거의 학문이 아니다. 사회적 신뢰를 생성하는 시스템이다. 도덕은 감화의 힘이다. 신뢰는 공동체를 지속시키는 진짜 자산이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고전의 지혜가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우리 사회에 큰 신뢰를 만드는 씨앗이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순신과 거북선 유학이 만든 리더십과 신뢰의 무기를 함께 탐색하겠습니다. 고전은 죽지 않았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신뢰의 철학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